고독의 깊이 기형도. 한 차례 장마가 지났다. 푹푹 파인 가슴을 내리쓸며 구름 자욱한 강을 걷는다. 바람은 내 외로움만큼의 중량으로 배부 깊숙한 끝을 부딪는다. 상처가 푸르게 부었을 때 바라보는 강은 더욱 깊어지는 법. 그 깊은 강을 따라 내 식사를 가만히 띄운다. 그 아픔은 잠길 듯 잠길 듯 한 장 파도로 흘러가고, 아, 운무 가득한 가슴이여, 내 고통의 비는 어느 날 그칠 것인가.